안녕하세요. 토요일 약간 늦은 아침 워터야입니다. 아, 오늘 좀 출근이 늦었어요. 아, 저기 그 쿠팡 그 본사 직원이 오늘 그 직원들 뭐 회의한다 그랬나? 그래서 아침 출근이 좀 늦어진다고 그래갖고, 아니, 아침 그 상차가 늦어진다고 그래가지고 준비하는 게, 그래갖고 저 시간 한 시간이 늦어지는 바람에 출근을 한 시간 늦게 했습니다. 아, 근데 오늘은 또 널널하네요. 할아버지, 아니, 할아버지래. 할아버지 한 분이 들어오시기로 하셔갖고 제 구역을 조금 띄워드렸는데, 아니 할아버지가 오셔가지고 그냥 아침에 분위기 보시더니 그냥 가버리셨어요. 그래갖고 다시 제 거 그냥 갖고 왔습니다. 뭐 이런 경우가 있는지 모르겠는데, 아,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아, 빨리 쉬고 집에 가서 그냥 얼른 쉬어야겠다 그러고서 딱 기분 좋게 이제 딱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또 계획이 확 틀어져 버렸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백, 이백이십 개? 이백이십 개? 이십 개 더 늘어나면은 뭐 한 이백사십 개 되겠네요. 많이 없죠. 아홉 시 십팔 분이니까 뭐. 아, 어저께, 어저께도 다섯 시 조금 안 돼서 끝났어요. 제가 이거 타수가 보니까 오전에는 엄청 잘 나오는 편이죠. 막 날라다니니까. 시간에 거의 막 진짜 한 열, 열다섯 집 이상 무조건 열여덟, 스무 집까지도 막 나오고 하는데, 오후에는 그냥 거의 그냥 시체예요, 시체. <laughs> 어제 세 시 이후로는 완전 뚜벅이 진짜. 아, 이게 자꾸 나이 얘기하면은 좀 그렇지만 제가 아직도 뭐 이십 대, 뭐 삼십 대, 사십 대 그 웬만큼 뭐 힘세다고 뭐 자랑질하는 사람보다는 진짜 그래도 뭐 많이 무게도 많이 치고 이렇게 많이 하고 그러, 들고 그러는데, 진짜 힘은 진짜 많이 그 뭐라 그럴까, 젊은 친구한테 비해서 힘은 진짜 그렇게 많이 안, 안 딸리는데요. 이게 회복이 안 돼, 회복이. 한번 뚝 떨어지면은 이게 게이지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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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야 되는데 이 게이지가 안 올라와요. 펌프질 겁나게 하고, 이 펌프질은 뭐냐, 과자. 과자, 뭐씨, 이건 뭐야, 커피, 몬스터, 보충제, 근데 오늘 제가 뭐가 안 좋은 일이 진짜 아침부터 재수가 없으려니까 처음에 일어나서 여기 왔는데 오늘 주말이죠. 근데 한 시간 늦게 벌써 출근했어. 그거부터 꼬였어. 그래갖고 물건 실으러 갔어. 근데 제가 물건을 실을 때 저희 조가 여덟 명인데 자리가 두 자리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또 진짜 또 남의 조에 인원 없는 남의 조에 가가지고 철판 딱 깔고 가서 아 형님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가가지고 어차피 또 나이도 많으신 형님들이라 물건 실는 거 힘들어하거든요. 제가 가갖고 물건 싹 실어 같이 실어 드리고 그분들 나가면은 이제 그 자리에 제가 쏙 들어간다고요. 근데 그리고 이제 그 자리 들어가려고 내가 상차까지 같이 해줬는데 한 사람 그 다른 조 조장이 와가지고 자기 조원을 거기다가 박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니 내가 이거 지금 하려고 이거 어? 상차까지 지금 다 도와드리고선 인제 차 가져왔는데 이렇게 차 대는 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고. 어? 그랬더니 아 자기 조원이 너무 많아서 수량이 많아서 그런데 이쪽으로 좀 대면 안 되겠냐고. 아 진짜 열이 좀 받긴 했는데 그래도 또 원만한 이 관계를 위해서 그냥 아 네 그러고 이제 자리를 양보를 했죠. 양보를 하고 옆자리로 가서 물건 실었는데 이 쌍놈 물건이 또 물이 없는 거예요. 또 탐사수 이 리터 유라벨이 없어. 아씨. 그래갖고 육십 개 왔다 갔다 까대기 또 하고 아 짜증 겁나게 나네. 그러고 있었죠. 그러고 오늘 일찍 일찍 끝나고 와서 와이프랑 데이트 좀 하려고 딱 그러고 있는데 또 할아버지 도망갔죠. 그리고 진짜 제일 제일 빡치는 거, 보충제를 먹으려고 딱 물을 여기다가 딱 이렇게 담으려고 차 위에 세워놨는데 보충제 뚜껑 열고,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? 뚜껑을 그냥 열은 상태에서 쳤는데 씨 통 쳐가지고 그냥 차에서 보충제를 그냥 쏟았다는 거 아닙니까? 가루가 그냥 완전 작살이 나가지고 아씨 그거 치우느라고 또 한 삼십 분. 진짜 오늘 막. 그리고 또 그 할아버지 간다 그래가지고 그 삼공오, 삼공육 받았는데 또 삼일일 씨 내가 석계역 석관동 정말 진짜 혐오하는 구역이 있거든요. 아 거기 또 받았네. 삼공오, 삼공육 안 가는 조건으로 받은 건데 아, 그래서 결론은 일이 꼬였습니다. 일이 꼬여서 마음이 아프네요, 제가. 아이씨, 진짜 추워. 이제 반팔 입어서 너무 춥다. 긴팔로 다시 입어야겠네, 이제. 아, 아 정말 진짜 오늘 어디 가서 응가, 응가 좀 하고 가야 되는데. 아우, 짜증나 진짜. 하지만 웃으면서 해야 되니까. <laughs> 내가 맨날 얘기하는, 웃으면서 일하자, 웃으면서. 응? 아, 제법 또 털이 좀 났네요. 와, 진짜 한 달에 과자값, 과자값 이십만 원. 이 파스, 이거, 이거, 이거 손파스거든요. 이 바르는 파스, 한 바르는 파스, 뭐 붙이는 파스 뭐 해갖고선 약값만 한 십만 원 들어가는 거야. 어쩔 수 없어. 과자를 안 먹으면 부스터 효과가 안 나니까 중독이죠. 진짜 근데 슬프네요. 아씨, 언제까지 진짜 씨. 아, 나 오늘 진짜 장위동 그 삼공오, 삼공육 그 자리 안 하는 줄 알고 정말 너무 좋아했는데, 아, 슬프다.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. 남들은 되게 힘들다 그러는데 나한테 좀 잘 맞는 구역 있고, 남들은 좋다고 하는데 아, 나는 진짜 거기 싫, 싫은데 있고 막 그래요. 근데 아씨, 아휴, 또 다음 주부터는 이제 지리산수 들어오면은 더 바빠지겠죠. 그 전에 빨리 사람이 하나 더 들어와서 이 지역을 빨리 나눠야 되는데, 아, 지금 딱 이제 한 분 자리 남았는데 그분은 그래도 들어와서 고생은 안 하, 다, 다 만든, 만들어 놓은 자리라 들어와서 그냥 하기만 하면 되니까. 주말이라 오늘 좀 차가 낮 시간에도 좀 많네요. 나들이 가고 그러고, 그러느라고 다들 이제 나들이 다니니까 좋겠다. 하지만 부럽지 않아. 니들은 놀아라. 나는 돈을 벌 것이다. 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그러지 않으면 내가 못 버티니까. 부러워서 배 아파 죽으니까 아주 그냥.
그쵸? 아, 돈 많고 좋은 차 타는 건 안 부러운데 놀러 다니는 건 배 아파 부러워. 제가 여기 지나다니는 이 태릉로 여기 길이 참 이쁘고 사람들 많고 참 벚꽃에 그냥 아 좋다 좋아. 빨리 또 다시 마음 놓고 사이클을 타고 헬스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꿈을 절대 놓지 않고 그 꿈을 위해서 항상 정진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또 그래갖고 주유소 가서 잽싸게 에어, 에어건으로 보충제 다 날려.